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Q의 김민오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사도행전 13장 1에서 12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사도행전 13장 7에서 12절의 말씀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구약성서 창세기의 선악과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선악과를 먹은 하와와 아담은 자신들이 벌거벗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황급히 몸을 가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찾아 다가오셨을 때 숨습니다. 죄를 지은 인간은 자신을 가리기를 원하는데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숨기를 원한다는 것을 알려주는 장면입니다. 벌거벗은 몸이 드러나듯 자신의 불순종과 죄와 실수가 드러나는 것을 부끄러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의 원흉이라 할 수 있는 사탄, 뱀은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다라고 표현됩니다. 이 간교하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아룸이라고 하는데요. 대상이 좋은 존재이면 지혜롭다 또는 슬기롭다로 번역하고 대상이 나쁜 존재이면 간교하다, 교활하다라고 번역합니다. 중의적인 단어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룸과 비슷하게 벌거벗다라는 뜻의 히브리어 단어는 아루밈입니다. 간교하다는 뜻의 아룸과 벗었다는 뜻의 아루밈은 발음이 유사한 단어이며 특히 이 뒤에 임이 붙었을 때 복수를 뜻한다는 이 히브리어 문법을 생각했을 때는 아룸과 아루밈이 얼마나 히브리 사람들에게 비슷한 느낌으로 다가왔을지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선악과 사건을 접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마치 언어 유희처럼 또는 힙합의 라임처럼 느껴질 만한 단어 배치입니다. 실제로도 어떤 사람이 지혜롭다는 것은 주변 상황이나 사물에 대하여 태도가 열려있는 것과 관계가 있습니다. 상대로부터 숨거나 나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열린 태도로 다가가 대화할 지혜를 얻습니다. 예수님과 대화하며 구원의 길로 다가섰던 니고데모가 그랬고, 오늘 본문에서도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던 총독 서기오 바울이 그랬습니다.
총독 서기오 바울은 자신이 처음 접하는 복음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복음에 대해 거부 반응이나 적대적인 반응을 보인 것이 아니라 열린 태도로 대했습니다. 마치 예수님께 다가가 진리를 얻고자 했었던 니고데모처럼 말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함부로 판단하기 전에 먼저 물어보고 알아보고 대화하자는 것입니다. 반대로 마술사 엘루마는 처음부터 바나바와 바울을 적대했습니다. 복음을 들어보려 하기도 전에 먼저 자신의 이권을 위해 총독이 믿음을 가지지 못하게끔 노력합니다. 마술사 엘루마는 지금까지 거짓 예언과 눈속임의 마술 능력으로 총독의 지지를 얻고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끌었는데, 총독이 자신의 거짓 예언과 눈속임을 신뢰하다가 복음을 받아들여 진리이신 예수님의 능력을 신뢰하게 된다면 자신의 입지는 줄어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엘루마에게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엘루마는 이 말이 마치자마자 일시적으로 눈이 멀어 자신을 인도해 줄 사람을 찾아 헤매게 됩니다. 엘루마는 거짓말을 잘하고 눈속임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사기꾼이었습니다. 보통 사기를 치는 사람들은 똑똑한 사람들이라는 인식이 있지만 그렇게 남을 속여 자신의 이득을 취하는 사람들의 말로가 좋을 리가 없고 하나님 보시기에는 특히나 더 좋을 리가 없다는 점을 생각할 때 엘루마는 두뇌 회전이 빠르고 손놀림도 빠른 사람일지언정 결코 지혜로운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눈이 먼 엘루마를 통해 그와 같이 지혜롭지 않은 사람은 곧 영적인 눈이 멀어 있는 사람이라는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모두가 구덩이에 빠진다는 말처럼 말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열린 태도로 하나님을 연구하고 성경을 읽고 예수님에 대해 물어봅니다. 하지만 지혜 없는 사람은 알아보려 하지도 않고 물어보지도 않고 믿지도 않으며 자신의 거짓됨을 숨기려고만 합니다. 영적인 맹인인 엘루마는 눈이 잠시 멀고서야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후회하지 않았을까요? 우리는 이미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입니다. 이미 구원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영적인 맹인, 지혜롭지 못한 자, 자신의 눈을 스스로 감고 있는 자와 같은 태도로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구원받았다는 사실에 안주하며 더 열심히 하나님을 알아가고 성경을 읽고 예수님에 대해 대화하고 공부하려는 태도를 갖지 못한다면 우리는 엘루마와 크게 다를 바 없는 영적 맹인의 상태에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전에 박연성 목사님의 설교 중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죄에 대한 둔감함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말씀에 자신을 자주 노출시키는 것을 통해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에 자신을 얼마나 자주 노출시키고 있나요? 그럴 때 우리는 우리의 벗음과 같은 우리의 죄와 잘못된 모습들에 대해서도 둔감함에서 벗어나 눈을 크게 뜨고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고백과 함께 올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을 얻게 됩니다. 우리 요셉 청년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특히 말씀 앞에 자신을 숨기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더욱 적극적으로 질문하고 하나님을 탐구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자주 듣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혜로운 자, 영적인 눈을 뜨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이렇게 삶에 적용합시다. 여러분은 매일 성경 묵상과 매주 예배와 찬양과 설교에 충실하십니까? 만약 그렇지 못하다는 생각이 든다면 더욱 열심히 경건생활과 예배에 충실하도록 결단하고 노력을 기울이기 시작합시다.